지난달 SNS상에서 급속도로 퍼진 한 영상. 광주 여중생 집단 폭행 영상인데요. 10대로 보이는 학생들이 한 학생을 주먹으로 얼굴과 복부를 가격합니다.
얼굴 마실래? 이쁜 얼굴 때리지 마.
이 영상은 가해 학생 중 한 명이 촬영해 인터넷에 올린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폭력의 수위가 강해지고 수법 역시 다양해지고 있는 학교 폭력. 코로나19로 등교 수업이 제대로 이뤄지지 않은 지난 2년을 제외한 학교 폭력 건수를 보면 매년 20%포인트 이상 급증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SNS상에서 이뤄지는 집단 따돌림, 이른바 사이버 불링 사례까지 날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학교 폭력이 온라인 공간까지 옮겨간 건데요. 사이버 불링의 경우 때와 장소 구분 없이 이뤄지다 보니 무엇보다 피해자의 정신적 피해가 심각합니다.
현실 공간에서의 폭력은 학교에서 그냥 폭력 당하고 집에 오면은 집이 안전한 공간이 되잖아요. 근데 사이버 불링은 집에 있는 이불 속까지 들어오는 거예요, 폭력이. 해결 방법은 뭐냐면은 이 방관하는 아이들이 no라고 할 수 있게, 그리고 가해자가 그 대다수를 두려워해서 행위를 안 하게끔 지속적인 교육하고 인식 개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문제는 학교 폭력 양상이 점점 심각하게 변화하는 반면 처벌과 조치는 미온적으로 이뤄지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지난 6월 광주의 한 중학교에서 학교폭력 신고가 접수된 지 2달이 넘도록 가해 학생에 대한 처벌이 이뤄지지 않았는데요. 학교폭력 발생 건수가 많다는 이유로 학교폭력 심의위원회 개최가 지연된 겁니다.
조사하는 과정 중에서 피해 관련 학생과 가해 관련 학생들에 대해서 학교 측에서는 굉장히 우리는 객관적인 태도를 취하겠다. 그래서 소극적인 자세로 임하심으로 인해서 피해 관련 학생 측에 제2차 피해를 주는 경우가 학교가 되는 경우가 되게 많다라는 거죠. 특히 피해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이 피해자가 충분히 보호받지 못하고 있다. 피해 가족들이 온전히 보호를 받지 못하고 있다라고 느끼게 하는 거죠.
평생의 트라우마를 남기는 학교 폭력. 이를 막기 위한 학교의 적극적인 대응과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네, 최근에 논란이 됐던 그 학교 폭력 장면을 보니까 정말 화가 나고 또 마음이 너무 아픈 것 같은데요. 이 영상을 보니까 학교 폭력도 역시나 재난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일단 재난이고요. 지금 영상 보면서도 제가 그냥 화가 확 나는데, 이거는 학교 폭력은 저는 일벌백계 무관용 원칙으로 범국가적으로, 범사회적으로, 범지역적으로 엄청나게 지금 좀 관심을 가졌으면 이게요. 최근에 저희들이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355만 명 중에서 5만 명이 지금 학교 폭력을 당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광주 같은 경우는 100명당 1명이 지금 한 명꼴로, 이게 적은 숫자 아니거든요.
네.
문제는 이게 외상적인 어떤 문제뿐만이 아니라 이 학교 폭력을 경험하면 우울증이라든가 외상 후 스트레스라든가 더 안 좋은 선택까지도 제가 방송에서 얘기하기 좀 그렇습니다만 이런 것까지도 되지 않습니까?
네.
최근에는 이제 그 문제가 어떤 문제까지 되냐면 방금 영상에도 나왔듯이 이제 사이버 불링까지, 그러니까 SNS로 나와라 들어가라 뭐 이 집에 있는 애까지도 지금 이게 사이버 폭력을 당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저는 이건 강력하게 대책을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